안녕하세요. 길맨 코리아 화예입니다. 오늘은 3월 24일 수요일이고요. 목요일이고요. 목요일 지금 아침 7시 35분 지나가고 있네요. 저는 지금 여기 속리산휴게소 아침 순두부찌개 하나 맛있게 먹고 지금 나갑니다. 속리산휴게소. 자, 도착지는 경기도 화성입니다. 자, 부지런히 달려가야 됩니다. 지금 시간 때문에. 짐이 무거워 가지고 타야 점검 한번 하고 갈까요? 이 타야, 이거 이축 타야 갈아야 되는데, 아유, 쓰는 데까지 쓴다고 지금 게으름을 피우고 있는데 불안해요. 타야가 지금 완전히 맨들맨들하죠. 불안합니다. 아이고, 짐이 무거워 가지고 상당히 무거운 짐을 실었어요. 오늘 복덩이가 고생이 많습니다. 오늘 뒤에 거는 앞전에 터져 가지고 새거 싹 바꿨고요. 뒤에 거는 새거 싹 바꿔 가지고 깨끗하고요. 돌을 하나 빼내야지. 뒤에 거는 깨끗하고요. 삼축은 아직 한 번도 안 갈았는데 4년 넘게 썼는데 삼축은 그래도 이제 삼축도 야마가 거의 다 돼가네요. 이 축은 지금 맨들맨들한데 이거 바꿔야 되는데 불안해요. 다음 달에 바꿀 예정입니다. 앞타이어하고. 자, 타이어는 이상 없고요. 화성에 아침 8시 착인데, 늦어가지고 지금 요 내비게이션 상으로 9시 20분 도착이네요. 가다가 8시 되면은 도착지에 전화를 해가지고 조금 지연된다고 연락을 해줘야 되겠네요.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주차 녹화 중 이벤트가 저장되었습니다.
저 타이어를 3월달에, 이번 달에 갈라 했는데 3월달에 또 보험이 들어가는 달이 돼가지고 일단은 조금 더 쓴다고 한 달 미뤘습니다, 계획을.
이벤트 녹화를
자, 출발해 볼까요? 경기도 화성 출발합니다. 여기는 속리산 휴게소입니다. 속리산 휴게소도 전에는 밥이 상당히 안 좋았는데 오늘 아침에 순두부, 순한맛 순두부를 시켜가지고 먹어보니까 괜찮네요. 먹을만 하네요. 음식이 이래 조금씩 나아져야죠. 아, 여기는 경유값이 1899원 하는군요. 우리 복덩이 주유소, 본방주유소는 1859원 59원이에요. 자, 속리산 휴게소를 뒤로 하고 화성으로 꾸준히 달려서 안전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